안녕하세요, 노누입니다. 제가 3탄 이런데 잘못 말했어요. 계속하겠습니다. 그래? 아우, 깨깨깨깨, 와. 혹시 너는 우리 동생 마음에 들어? 그래. 찌찌찌찌찌, 부앙부앙. 오늘 너 집에서 같이 놀아도 돼? 그래, 마침 심심했는데. 혹시 우리 집에서 놀 수 있는 거 맞지? 정확한 거지? 그럼, 우리 같이 노는 거다. 한편, 징. 한편, 뿌뿌니야? 주인은? <laughs> 갑자기 보람이가 같이 안 온다고 해서 너 얘기 꺼내니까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. 그래? 내 얘기가 뭐가 어때서? 내가 뭐 잘못한 짓 했나? 걔는 질투심이 많아서 그래. 나도 질투심 많아, 사실은. 아까 전에는 어땠는지 알아? 아까 전 상황. 또, 뭐야, 내보다 이쁜 애가 전화 갔잖아? 그러게. 꼭 쟤랑 친해지고 싶은걸? 응, 짜증나. 왜 내보다 이쁜 애가 전화 건 거야? 그냥 이대로 있는 게 낫는데. 아, 안녕, 내랑 이제 우리 함께 친하게 지내자. 친하게 지내자 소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우리 오늘 같이 놀자. 그치만 난 전학생이랑 교감을 하고 싶어. 친해지고 싶단 말이야. 뭐? 그럼 나랑 놀기 싫어? 알았어. 그 옆에 너가 짝으로 들어왔을 때도, 아, 왜 하필이면 내보다 이쁜 애가 내 짝인 거야? 말할 때도 사실 진심이었어. 장난이 아니었어. 미안해. 괜찮아. 내가 이쁜가? <laughs> 예전 학교에서 인기가 많긴 했었어. 너는 무슨 학교를 다녔어? 고딩, 초코, 핑크, 메모 초등학교에 다녔어. 미모 초등학교에 다녔어. 정말? 나도 사실 전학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보람이가 날 감싸줬어. 전학생을 감싸주는 마음이 많아. 그런데 그렇게 내가 싫나? 사실 나는 보람이가 내가 구해줬었어. 다쳤을 때. 그때 상황. 여기는 옥상입니다.
우와, 아, 얘야, 조심해. 괜찮아? 그러면, 왜 그렇게 울어? 무서워서. 아, 그래? 너 내랑 단짝할래? 사실 나 우리 학교에서 왕따야. 왕따? 응. 근데 너가 친구가 되어주면 왕따가 풀릴 거야. 너가 전학 왔고 인기도 많잖아. 그래? 그래, 알았어. 난 너랑 친구가 되고 싶었어. 전학 올 때부터. 정말이야? 아. <laughs> 이렇게 해서 친구가 됐거든. 그렇구나. 와, 정말 감동적인 얘기인 것 같아. 감동적이라고? 그래? 그럼 더 고맙지. <laughs> 딩동댕동, 딩동댕동. 우와, 수업 시간이다. 늦었어. 빨리 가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학교에 도착하고, 교실에 도착하고. 아, 늦을 뻔했어. 그러게 말이야. 자, 수업 시간이다. 다 들어왔나요? 다 들어왔어요? 아니요. 오늘 그러고 보니 왜 두부가 안 왔나요? 두부? 그러게. 아파서 안 왔단다. 걔는 등치는 커놓고서는 왜 이렇게 아픈 거예요? 아픈 거지? 두부가 누구야? 아, 새로운 친구야. 아, 말하자면 친구야. 우리 반 아이 학생이야. 그렇구나. 수업 시간. 오늘은 수학을 할 거예요. 1학기 이름을. 네, 수업 시간이 끝났습니다. 쉬는 시간 15분 가지겠습니다. 원래 10분 아닌가요? 오늘 너네들가 <laughs> 10분이 너무 20분 같아서 5분으로 줄여줬단다. 네? 네. 자, 그럼 선생님은 가 있겠다. 네, 5분 안에 들어오렴. 네, 네. 아, 하필이면 왜 5분이야? 짜증나게. <laughs> 오늘 우리는 교실에 앉아서 수다나 떨까? 무슨 초등학교 다녔는지 알았으니까 우리 한번 재밌는 얘기나 우리가 몰랐던 얘기를 한번 해보자. 그래, 그러자. <laughs> 저기, 주희야. 보람아, 무슨 일 있어? 내랑 옥상에서 좀 얘기할 수 있을까? 그래, 좋아.
옥상에 도착하고. 뭔 얘기할 거 있어? 그게 말이야. 나 너랑 절교할래. 뭐? 그럼 넌 다시 왕따가 될 거잖아. 아니, 나 왕따가 아니야. 얘 친구랑 친해졌어. 뭐? 그럼 나는 먹잇감이었던 거야? 뭔 소리야? 너가 계속 쟤랑만 친하게 지내고 꽃분이랑만 친하게 지내잖아. 하, 내가 쉽게 풀어줄 것 같아? 너를 왕따로 시켜버리겠어. 흠, 두고 봐. 근데 왜 절교하자는 거지? 계속 쟤랑만 놀잖아. 내랑 또 안 놀아주고. 그리고 나는 오늘 무지개랑 핑부엉이랑 같이 놀 거거든? 그런 줄 알아? 뭐? 무지개? 내가 좋아하는 애인 줄 알면서 그러기가 어딨어? 나도 무지개 좋아하거든? 몰랐으면서. 흥. 짜증나. 왜 이렇게 단짝이 한번 왕따 안 시켜주고 해줬더니 저러는 게 어딨어? 흥. 무슨 얘기하고 왔어? 아무것도 아니야. 쟤가 내보고 너랑 놀지 말라잖아. 뭐? 너무해. 그러니까 우리 쟤 왕따 시키자. 그건 나쁜 짓이잖아. 하지만 널 욕한 애가 좋다고 생각해? 그렇긴 한데. 그래도. 하자. 결정해. 알았어. 다음. 우리 집에, 너네 집 놀러 가도 되지? 그래, 그렇게 해. 흥, 저 꼴 보기 싫은 놈들. 뭐라고? 아니야. 무지개야. 핑부흥이. 핑부, 핑부. 우리 어서 가자. 알았어, 핑부. 다음날 아침. 아, 잘 잤다. 지각이잖아. 아, 잘못했네요. 아, 잘 잤다. 이제 왕따 캐릭터 실시야. 얘 두 분이 이 새로 나온 등장인물 두 분이고요. 얘는 엄마도 있어. 엄마도 나옵니다.
엄마가 얘요. 딸아, 학교 늦었단다. 네? 아직 안 늦은 것 같은데? 지금 시간도 8시. 아! 8시! 8시 반까지 와야 되는데 어떡해. 빨리 준비해, 그러니까. 30분 동안 어떻게 그게 다 준비해요? 최대한 준비해봐. 그걸 왜 못 준비해? 엄마는 화장을 10분도 안 돼서 끝내고 정리. 엄마는 20분 안에 다 할 수 있어. 너가 느릿느릿하는 거잖니. 잔소리 그만해요. 저 오늘 친구 집에 놀러 가는 걸로 알아둬요. 아, 지각이다! 그러게 뭐 했니? 준비 좀 잘했어야지. 엄마가 선생님이라고 그러는 게 어딨어요? 뭐? 사실 얘 엄마예요. 선생님도 합니다. 선생님이에요. 얘 엄마가. 엄마, 애들한테는 엄마가 선생님이가 비밀이라? 그래. 당연하지. 어서 옷 갈아입어. 엄마 빨리 가야 돼. 오늘은 엄마 무슨 일 있단 말이야. 지금 8시라고. 엄마 8시 10분 안에 가야 한다고. 왜? 아, 그럼 진작 말했어야죠. 아, 진짜. 학교에 도착하고 잘 돌아오며 잘 다녀오렴 우리 딸. 네, 엄마. 아, 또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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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각. 아, 다행이야. 지각하지 않았어. 교실 안. 오, 선생님. 어, 두부야 왔네. 안녕? 안녕. 얘는 얘를 좋아해요. 어제 전학생 왔어. 자리 바꿨다고. 여기가 아니야. 그래? 그럼 난 어딘데? 어, 너는? 잠시만. 새 전학생부터 소개해줄게. 전학생이 없어졌어. <laughs> 꽃분아, 이제 왔구나. 군이야, 이제 왔네. 어, 응. 얘가 두부라는 애야. 반가워. 난 꽃분이라고 해. 어제 어디 아파서 안 왔지? 괜찮니? 그럼, 괜찮다고 말고. 그런데 넌 왜 여기에 앉아있어? 거기는 내 자리인데? 아, 내 자리. 거기는 주희 자리인데? 어, 뭐? 여기 내 자리야. 자리 바꿨다고 했잖아. 아, 맞다. 난 얘랑 짝이고, 얘네 둘이 짝이, 얘는 너랑 얘랑 짝이야. 뭐? 에이, 짜증나. 찌리찌리. 네. 자, 다들 자리에 앉도록.
선생님, 오늘은 뭐예요? 오늘은 3교시까지니까 빨리빨리 끝내주세요. 선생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괜찮아, 괜찮아. 볼수록 뭐 그렇지? 네, 좁혀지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3, 2.